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아, 못 들어간다. 빨리 와주세요. 어이. 휴일 장착. 해저드 장착. 휴일이 제일 좋긴 하네. 쳐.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우와! 까불다가 밀려났어. 뇨뇨뇨. 뭐야. 오케이. 챕터 1. 뭐 살 거는 없네. 이거 핵 나중에 사야겠다, 다음에. 아니, 일반을 왜 보석 주고 사지? 아니, 저기가 딱 봐도 놀이공원인데. 아, 하긴 저쪽이 좀 더 이상하긴 하네. 처음엔 여기 두나 어쩌고저쩌고 있었는데? Danger. 여기 나 있다. 아싸. 아니, 당신 끌지 말고 저를 끌어다녀주세요. 제 캐릭터 막 만들어서 안 해주시는 거예요? 잠깐만, 저거 뛰는 사람 어떻게 하는 거야? 가끔씩 보니까 맨날 뛰는 사람이 있던데. 감정 표현으로 한번 뭐나 해볼까? 니가 죽으세요. 아, 왜요? 니가 하세요. 굴럭? 어이, 진짜. Start! Go go! 간다! Blue가 있나? 없네. Where are you? 거기에서 blue 자주 나오는데. 여기에서 보라 했는데. 저 red까지 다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프렌즈 2가 나왔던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는데요. 내꺼. 아리가또. 숨어. 조심해. 난 이겼죠. 왜 아무것도 없네? 그럼.
아, 깜짝이야. 블루야, 안녕. 와, 블루가 사다리 타고 올라간다. 걸렸나? 안 걸렸쥬? 내가 너희들 다 살린 거야. 알았지? 아, 진짜 깜놀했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 공격해봐라. 숨어. 결국 죽고야 말았다. 여기 전기실인가? 블루는 여긴 없고. 블루 여기 있네. 왜 두 명이나 발견돼? 어, 안녕? 거기 있었네. 바로 숲의 위장 보고 바로 상자 바꿔버리기. 바로 해저드로 바꿔버리기. 여기에 왠지 블루가 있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솔직히 블루는 이거 부숴버릴 것 같은데 여기는. 밑에 있다고? 아, 서브벨에 있어? 근데 얼마나 못 찾으면 이걸 알려주냐? 와, 생겼다. 너무 못 찾아서 알려주나봐. 블루 없지? 블루 있어 없어? 저거 설마 블루 아니야? 얼마나 못 찾으면 알려주는 건가? 아이, 걸렸다. 아, 진짜. 에이, 깜짝아. 자, 한 판 더 해볼게요. 난 블루는 깨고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아까 진짜 깜놀. 안녕, 그린. 아우. 누구세요? 냠냠. 아직 아무도 못 찾았지? 이제 그린은 눈이 안 보이는데 손에 걸리면은 얘는 촉으로 먹는 애거든요. 블루는 보이는 애인데 그린이다. 아니, 그린은 그래도 소용없어. 원래 갔다. 찐 덜덜.
무서워. 숨어. 방금 블루 소리가 났는데. 너 지금 왜 왔어? 저기 뭐가 있니? 그냥 극장에 간 거구나. 으, 숨을래. 나중에 오케이. 다 찾았구. 안녕, 오렌지. 오렌지는 먹보 괴물인가 봐요. 아, 오늘 레드까지 가야 되는데. 있어? 오, 아무도 안 탈락됐어. 자, 침대 위로. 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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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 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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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 점프! 이게 오렌지 소리. 맞겠죠? 네가 고치지 왜 내가 고쳐? 무서워. 보라가 나타나겠다. 이게 운이 좋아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요. 지금 초록이도 있고 오렌지도 있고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야, 왜 오렌지가 다 분신술을 했지? 오, 걸릴 뻔. 나 보란 줄 알았다. 나중에 봐요. 뭐 안 오죠?
내 옆에 보라도 없고. 오렌지가 나타난다. 빨리 와. 달려온다, 달려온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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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안녕, 안녕, 오렌지. 오렌지 같이 이제. 아니, 이제 왜 초록이 소리가 나? 숨어야 돼, 이거. 아니. 블루였구나. 안녕. 어이, 덜덜. 왜 아무도 안 찾는 거지? 뭐야, 블루가 왜 나와? 오렌지도 나오네? 내 화면이 이상해. 왜 이렇게밖에 안 돼? 아니, 이게 왜 이래. 오케이, 마침내. 오, 코인을 100개나 얻었어. 그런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근데 귀신이야.
아니, 왜 우리한테 괜찮냐고 해야지, 왜. 벌써 두 명이나 탈락됐다고? 겨우 이 정도인데? 아, 이제 됐다. 너무 깜깜해.
초록 불.
덜덜. 시, 두두두. 우우. 보아하니 전원을 켜야 할 것 같아요.
보조 발동 발전기. 누가 알겠어요. 나중에 다 보내줄 수도 있고요. 6명밖에 안 남았다고? 4명 남았었는데. 6명이구나. 여긴 밝은데? 숨어! 아, 깜짝이야. 아니, 저거 너무 터프한 행동 아니야? 따라간다는 건? 아, 저쪽에 보라 있다, 보라. 지나가면 안 돼. 저기 초록이까지 있다고? 휴, 걸릴 뻔했다. 다시 위로. 보라 여기 없지? 아이, 진짜 왜 주황이도 있는데 갑자기. 밥 안 줬어? 아, 나 이거 걸렸는데 이러면. 오는 것 같은데 주황이. 아. 아니, 올 거면 오고 갈 거면 가라고. 아니, 왜 겁만 주고 있어. 오케이. 근데 지나갔었나?